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간사님.
네.
네. 자, 순기능 가정의 특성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었죠. 예, 오늘은요, 갈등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갈등.
네.
갈등.
아.
예, 사람이 모인 곳이라면 이 갈등은 사실 어떻게 보면 필연적인데 우리가 갈등을 다루는 게 참 어렵죠.
없을 수가 없죠. 네.
저도 뭐 익숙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저도 원가정이 이렇게 갈등을 회피하는 집이어서 갈등 다루는 게 어려운데요.
음.
하여튼 이게 어떻게든 처리돼야 되는데 이 갈등이 다루어지는 방법에 따라서 그 가정에서 순기능적인 패턴이 돌아갈 수도 있고 역기능적인 패턴이 돌아갈 수도 있다는
네. 아,
음.
거거든요. 예.
네. 그러면 숨기는 과정에서는 그 갈등을 다룬 처리하는 방식이 좀 있을까요?
예. 순기능 과정에서는 이제 갈등이 좀 추상적으로 얘기하면 깨끗하고 공정하게 다뤄진다, 뭐 이렇게
음.
음.
표현하거든요.
네.
네네네.
예. 어떻게 보면 가정의 순기능성이 확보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건강한 의사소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사실 갈등이라는 것도 이 소통이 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갈등에 관해서 전통적으로 쓰던 표현은 갈등 해결이라는 표현을 써왔대요. 예, conflict
갈등 해결. 네.
어.
solution.
음.
이거는 이 갈등이 해결될 수 있다는 걸 전제로 한 표현이겠죠. 그죠?
네.
예.
그렇죠.
근데 그 부부 치료학자인 존 가트만하고 줄리 가트만이 부부들의 삶을 관찰을 해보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해왔던 것처럼 해결될 수 있는 갈등은 부부 사이에는 11% 정도밖에 안 되더라는 거예요.
네. 네. 아, 해결되는 거는?
어.
네. 나머지 89%는 영속적 갈등, 그 부부가 함께
네.
어.
어.
사는 한
어.
풀어지지 않는 거예요?
지속되는 갈등. 그쵸?
오.
그런데 그럼 어떻게 우리는 살아가는가? 그 갈등이 해결은 안 되지만 관리가 되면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러게요.
음.
관리?
관리, 매니지먼트. 그래서 이 부분은 conflict solution이란 표현을 쓰지 않고 conflict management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오.
음.
예.
어.
그럼 부부 사이에서 해결되는 갈등보다는 해결되지 않은데 그렇게 그냥 살아가는 게 많다는 거군요.
네, 그냥 관리되는 갈등이 훨씬 많다는 거죠.
음. 음.
그럼 이 관리된다는 게 무슨 의미예요?
예. 좀 그쵸. 그래서 존 같은 제가 이제 다행히 이제 존 가트맨하고 줄리 가트맨 박사가 지금부터 한 얼마 전에 와서 오셔서 한국에서 이제 이 세미나를 하신 적이 있는데 가족 치료사 중에 한 분이 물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어.
그러면 갈등이 관리된다는 건 어떤 수준으로 관리된다는 거냐.
음. 네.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다.
어.
이렇게 했더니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그 줄리 가트맨이 아내였는데 이 부분은 재혼 부부거든요. 그
어,
어.
존 가트맨 박사가 물리학을 전공했는데 본인의 표현에 의하면 왜 이혼당하는지 이유도 모른 채로 이혼을 당했다.
아,
어,
예, 그러고 나서 재혼 후에 이 부부 관계에 관심을 갖게 된 거예요.
본인은?
음,
예, 그랬는데 <clears throat> 이 존 가트맨 박사는 아마 저처럼 정리를 잘 못하고 그래서 읽던 논문이 서재에서부터 쌓이기 시작하면 결국 거실로 나오고 시간이 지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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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다, 나오다, 나오다.
음.
부엌까지 쌓인대요.
아, 계속
음.
예, 줄리 가트맨 박사의 말이에요.
나오는군요. 음.
그래서 쌓이는데 그게 한 서재에서 나와서 거실이 가득 차는데 한 3개월이 걸린대요.
어, 네.
음.
그러면 부엌으로 오기 직전에 이 줄리 가트맨 박사가 알잖아요.
어. 어.
음.
그러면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당신 논문을 좀 치워달라.
어.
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행히 이 존 가트맨 박사는 논문을 치운다는 거죠.
네. 어.
음.
그러면 또 치우고 나서 그 다음 안 쌓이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쌓이는 거죠?
또 서재에서 쌓여서 거실로 나오는데 나와서 다 뒤덮이는 데까지 한 3개월이 걸린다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줄리 가트만 박사가 부엌으로 들어오기 직전에 또 얘기를 하면 또 치우긴 한다는 거예요.
어.
자,
어.
음.
자기들 부부에서 갈등이 관리되고 있다는 건 이런 경험을 관리되고 있다는 경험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러면서 뭐라는 표현을 덧붙이냐면 제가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저도 굉장히 그 갈등 관리에 관심이 있어서 기억이 나는데 부부 간의 갈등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그 완벽하고 깔끔하게 뭔가 상대방의 행동을 완전히 고치거나 이런 수준으로 이루어지는 건 많지 않다.
음. 음. 음.
음.
예, 기준을 좀 낮춰야 된다.
아. 아.
음.
예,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음.
굉장히 현실적인 기준이겠죠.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싹 고쳐서 그 사람이 절대로 그 행동을 하지 않아야 되는 게 아니라 어.
예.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하면 부부 치료 전공하는 사람들은 한 번 얘기했으면 논문을 안 써야 될 것 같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사람이.
아, 그래요.
아.
그 어떻게 사람이 금방 바뀌겠어요.
예. 사람이 어떻게 바뀌겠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이혼하진 않는다는 거지.
아.
어.
그리고 그것 때문에 더 큰 싸움으로 번지지도 않는다는
음.
음.
거죠. 예.
어.
부부관계 전문가라고 해서 뭐 그 해결되는 게 많지 않은 거군요.
예. 저도 이 예화를 듣고 놀랬거든요.
그러니까.
부부관계 전문가인데 저 정도밖에 의사소통이 안 되나?
어, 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저희 남편하고 갈등이 있을 때마다 이 예화가 떠올라요.
네. 어.
예. 딱 요 수준에서 관리가 되는 것들이 많다는 거죠, 사실은.
어. 근데 진짜 실제로 가정에서 보면 자녀들도 그렇지만 부부관계도 그렇고 이렇게 관리되는 게 정말 많나요.
네. 예. 이렇게 되돌아보면 그렇죠.
어, 그러니까요.
요 정도로 관리되면 그냥 관계가 깨지지 않고 가는 건데 요 정도로도 관리가 안 되면 그때는 이제 문제가 되겠죠.
아. 어.
그러니까 치우라고 했는데 더 싸우게 된다거나 안 치우겠다고 한다거나 이 일이 반복된다거나 거기다 다른 일까지 겹친다거나 거기다 친밀감이 결여된다거나 뭐 이 일들이 다 이제 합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사실은
어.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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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음. 음. 네.
음.
이혼이라고 하는 건. 그래서 이런 예화가 저는 항상 기억나요.
어.
갈등 관리라는 표현을 쓰면.
어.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쉬운?
음.
뭐 이게 뭐 뭐 <laughs> 어어.
이게 뭐가 갈등 관리야?
음.
이게 뭐가 갈등 관리야?
어.
그렇게 얘기했으면 그다음부터는 안 싸야지.
<laughs> 그러니까.
서재까지만 나와야지.
음. 음.
네네네.
이렇잖아요.
어.
근데 이런 예화를 들었거든요.
어.
자, 근데 이제 이 예화에서 강조되었던 부분은 제 생각에는 부부 사이의 갈등 관리라고 하는 게 상대방이 싫어하는 걸 내가 절대로 안 하거나 완전히 고치거나 해서 갈등의 소지를 없애는 수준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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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것이죠.
어.
어.
그 통계에 의하면 11% 정도 되더라는 거예요.
음.
네.
왜냐하면 사람이 잘 변하지 않기
않아서.
음.
이더라는 거예요.
어.
나머지 89%의 갈등은 이 예화에서처럼 상대방이 싫어하는 행동을 고치지 못하고 여전히 반복하지만 갈등이 고조되고 한쪽이 화가 났을 때는 이쪽에서 그걸 수용해서 깨갱하고 그때는 치우는 거지.
어. 어. 네. 그냥 알아서 해 주고.
예.
어.
어.
그러면 그것이 관계를 해치진 않더라는 거죠.
음.
예.
그러네요.
우리가 싸움을 되돌아보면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깨갱하고 치웠어.
맞아요. 어. 어.
그럼 치운 걸 보고 나면 화도 좀 풀리고 또 내가 해댄 것도 미안하고 그러면 내가 좀 더 잘해주게 되고 뭔가 이게 반복되는 게 관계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내용하고는 약간 빗나가지만 이 가트만 박사가
음.
음.
발견한 굉장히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뭐냐면 부부들의 삶을 관찰해 보니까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음.
음.
5개가 있고 부정적인 상호작용이 하나 정도 있을 때 잘
네.
음.
아 네.
살아나가더라는 거예요. 그게
아.
어.
1대1로 있는 부부들은 이혼하더라는 거예요.
아.
관찰을 해보니까.
어.
아 그래요.
이건 이론이 아니라 관찰.
음.
음.
관찰을 근거로 해서 발견해낸 팩트 사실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내가 한번 해댔으면 또 그다음에 맛있는 저녁을 해주거나, 예,
음. 해 주고.
음.
이렇게 하면 그쪽에서도 또 마음이 풀어지고, 그럼 또 풀어진 마음으로 또 논문을 쌓기 시작하고,
네. 그렇지.
음.
뭐
<laughs>
음.
이렇게 되는 것이 부부 관계가 아닌가.
<laughs>
이것이 굉장히 현실적인 거라는 거죠.
네. 그렇게 살아가는 거군요.
어.
그렇게 살아가는 거라는 거죠.
<laughs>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무 그 수준을 높게 잡지 말아라.
맞아요.
당신들이 치료한다고 해도 더 높은 수준으로 치료시킬 수 없다.
아. 음.
그 갈등을 잘 관리하도록 치료하면 되는 거지
음.
아.
해결하도록 도울 수 없다. 이런 예화로 이 예화를 말씀하셨어요.
근데 정말 지혜롭다는 생각이
그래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음.
들어요.
지혜롭죠.
네.
맞아요.
어.
우리가 이상적으로 기준이 높으면 해낼 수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이 갈등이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고 이렇게 관리되기만 해도 관계가 깨어지는데 이게 나쁜 영향을 주지는 않더라는 거죠.
음. 음. 않는다. 음.
자, 그러면 근데 요렇게라도 갈등이 관리되려면
네.
음.
그럼 어떻게 다루어져야 깨끗하고 공정하게 갈등이 다루어지는 건지가 오늘 얘기예요.
네. 자, 가정에서 갈등이 깨끗하고 공정하게 다뤄져야 된다.
음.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네.
아이들이 이걸 보고 배워요.
아 고렇게.
아이들이 부모가 갈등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학습하죠.
음.
관찰학습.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걸 자기도 모르게 체득해서 그 패턴으로 갈등을 결국은 해결하려고
네.
네.
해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처음에는 적절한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적절한 타이밍이란 그때는 그 줄리 가트만 박사가 얘기하지 않았지만 아마 존 가트만 박사가 말없이 그 논문을 치운 것으로 봐서 비난하거나 공격하지 않고
음.
음.
I 메시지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나 진술문, 내가
음.
네.
음.
주어로 들어가는 진술문으로 당신이 이렇게 집을 어지르면 내가 집에서 얼마나 힘든지를
어 어. 음.
음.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쪼끔 좋게
그죠? 예, 예.
음.
얘기했겠죠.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공격하지 않고 나 진술문으로 내 감정과 내 욕구를 얘기할 수 있을 만큼 이성을 지킬 수 있는
음.
네.
상태.
어.
네네.
그때 빨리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고때, 고때.
넘어가지 않게.
내가 이제 훅 올라오지 않은
예.
아.
상태.
근데 자기가 잘 참을 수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 그걸 넘어가거든요.
네.
음.
그걸 결국 넘기는데 그다음에는 자기 조절력을 잃어버리면 그다음에는 안 참는 게 아니라 못 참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럼 그게 쌓여서 핵 에너지가 되는
그게 쌓여서
어.
거군요.
예, 핵 에너지가
어.
핵 폭발이 된 거군요.
돼서 자기도 모르게 터지고 '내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리고 또 적절한 타이밍 중에 중요한 것은 사실은 갈등이 생긴 직후가 가장 좋아요.
바로 고 시기.
예.
어.
참을 수 있더라도 그냥 그때가 가장 좋아요.
네.
그래서 저희 부부는 워낙 많이 싸웠다고 말씀드렸었죠. 싸움도 지겹잖아요, 한 30년
<laughs>
음, 음.
하면.
네네네.
그러니까 저희 부부는 갈등 소지가 있으면 그때그때 딱딱 얘기해요.
바로바로.
아.
바로 얘기해요.
어.
예. 그때그때 딱 발견됐을 때 내 감정은 낮아져 있고 딱 내가 낮은 목소리로 얘기할 수 있을 때 나 이러니까 화가 나.
어. 어.
화가 난다고 화를 터뜨리는 게 아니라 화가 난다고 낮은 소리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감정을 이야기하는
그렇죠.
음,
거죠.
감정을 그건 죄가 없거든요.
어.
화가 나서 폭발적 분노를 하거나 공격하거나 비난하는 게 문제지 화가 난다고 말하는 건 죄가 없다고요.
음.
그렇죠.
감정에 무슨 죄가 있겠어요.
어. 어
그죠?
네.
네.
예. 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고 참을 만할 때는 봐줘요.
음. <laughs> 그냥 가만 꾹 누르고 참는 거야.
예. 근데 자기 한계를 자기가 모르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이 터뜨려질 때 룰이 있나요, 어디?
음.
이것저것 합쳐지면 그 합쳐진 것 때문에 터지고 예.
그렇죠. 어. 옛날 고리장 얘기까지 다 나오고.
골장 얘기까지 다 나오고 이제
음.
음.
이렇게 되니까 자기도 자기를 사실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작을 때 빨리빨리 얘기해요. 그러니까 저희 부부는 이제 그걸 하도 연습해 가지고 그때그때 빨리빨리 얘기해요. 그럼 그걸로
어.
음.
끝이에요.
어. 그냥 바로 해결되면 끝이니까.
예. 바로 그냥 그걸로 말이라도 하면 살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자, 근데 많은 경우에 그렇잖아요.
네.
상대방에게 아이 메시지를 듣는 것과 비난하고 공격을 받는 것에 대해서 인제 뇌의 반응도 달라진다고.
네. 예. 이거를 알면 이제 특히 아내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네.
왜 남편한테 말하는데도 남편은 듣지 않는가?
네. 어.
예. 왜 듣지 않는가? 자기가 잘못해 놓고 죄송해요.
어.
제가 국장님을 쳐다봐서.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그리고 왜 바로바로 해결이 안 되는가.
예. <laughs>
제가 집에서도 받는 눈빛이었어요.
제가 순간, 순간 우리 남편에 대한 감정을 투사해서 쳐다보고 있다는 거.
<laughs> 뭔가 뜨끔했어요.
네. 예,
네.
<laughs>
그러셨죠. 왜 말하는데도 듣지 않는가?
어. 어.
네.
자기가 잘못해 놓고. 이게 아내들의 질문이거든요.
어. 그렇죠.
그건 우리 뇌에 있다고 해요. 뇌
뇌에.
음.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인간의 뇌는 비난하거나 공격하는 말을 들으면 순식간에 합리적 의사결정을 하는 전두엽은 기능을 정지하고요.
음. 음.
음.
예, 강한 감정을 다루는 편도체가 과잉
정지하나요?
어.
활성화된다고 해요. 근데 이 편도체의 과잉 활성화는 언제 연습되냐면 어린 시절에.
어. 아 어린
음.
어린 시절에 편도체가 많이 활성화되는 경험을 했을수록 잘 활성화된다고 해요.
시절에? 아 그런 경험을 많이 했을수록요?
음.
네. 그렇죠. 그런 경험 어떻게 많이 하겠어요?
음.
엄마가 아이를 많이 힘들게 하는
음.
그러니까
거죠.
음.
비난하고 자극하고 처벌하고
비난하고 어.
음.
감정적으로 돌보지 않고 그러면 조그만 자극만 있어도 이 편도체가 활성화된다고 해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은 각 집에 살고 있는 남편마다 이 편도체의 경험들이 다 달라요.
음.
그렇겠죠?
예.
음.
그런데 어떤 남편은 과잉 활성화된 어린 시절을 갖고 있고 어떤 남편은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 아내들이 그 남편의 편도체 상태를 좀 아시면 편해요.
<laughs> 여자들 도대체 뭘 공부해야
그럼
그것까지
되는 거야?
아.
어떻게 알겠어요? 사실은 시어머니가 AS 하셔야지.
<laughs> 네, 그러네요.
근데 시어머니가 AS 못해요.
그러니까. 어.
왜냐하면 시어머니는 이미 어린 시절에 그 자극을 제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음.
네.
AS가 안 되고 이분은 자극하는 사람이에요.
어. 오히려
네.
예.
건드는군요.
그럼 이제 MRI 검사해야 되나요?
<laughs> MRI로 안 나와요.
<laughs>
MRI 안 나오고 이건 아마 MRI는 그 static한 정지된 상태에서 사진이라면
네.
네.
이거는 뭔가 뇌 열 전도나 이런 걸로 검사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예.
예. 그래서 그런데 남편들은 특히 이 I 메시지로 하면 듣는데 공격이나 비난이라고
음.
맞아요.
들리는 순간 100분의 1초 사이에 이 모드가 전환된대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좀 공격적이더라고.
네, 단순해져요.
단순해져서
어 어.
예.
확 전환돼서 수세 방어적인 자세와 또다시 공격할 자세로 딱 된다는 거죠.
어. 어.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무슨 얘기를 아무리 옳은 얘기를 해도 접수가
음.
네.
안 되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죠.
일단 이기고 지기 후에 싸움이 돼버렸거든요.
네, 그렇죠.
어 네.
네.
그때부터는 그 저희 남편의 표정이 저도 생생하거든요.
네.
그 상황에서의 표정, 자기가 잘못한 거 상관없이 딱 수세로 돌아서면 더 이상 안 먹히는 그 표정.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전 이 내용을 배우기 전까지는 정말 이해를 못했어요.
네. 그래서 남편들이 파트로 메주를 많이 씁니다.
어.
파트로 매줄 쓰죠.
네. 파트로 메주를 써도 그건 이겨야 되기 때문에.
예. 예, 하나님이 못하시는 일을 하잖아요.
네. 다 합니다, 남자들은.
예, 무리를 안 걸을
다 아는군요.
예.
뿐이지 하죠.
어 어.
<laughs>
그게 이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편도체를 자극해봤자 도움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렇군요. 어.
그러려면 내가 말하는 순간에 편도체를 자극하지 않을 수 있으려면 이 적절한 타이밍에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러네요.
갈등 직후에 하거나 내가 조절력을 잃어버리기 전에 말하거나.
어. 음 음.
그 전에 들어가야 되는 거군요.
예, 그 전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 적절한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어.
적절한 타이밍. 두
예.
네.
번째는요.
예, 두 번째는요. 적극적 경청인데요. 이거 우리 어디서든 많이 들었죠.
많이 듣는 얘기긴 해요.
요즘은 이 상담 지식의 일반화가 돼서 TV에도 많이 나오고
음.
맞아요.
교회 어지간한 프로그램에도
음.
다 나오고.
들은 적이 있고, 근데 어렵거든요.
음.
예, 어려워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공감 자체가 어려워서 그렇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공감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공감을 잘하고 싶으시다면 당신이 옳다라는 책을 한번 사보시면.
음. 음. 당신이 옳다.
예.
당신이 옳다.
음.
예, 그러고 유튜브에 보면 정혜신이라고 치면 그 공감에 대한 많은 정신과 의사분이 올리신 글이 뜨거든요.
아 예. 네. 음.
유튜브 무료니까 너튜브에.
네.
그래서 여러분이 공감이 정말 저도 어려운데요. 한번 보시면 되는데 이 적극적 경청 안에 가장 중요한 건 공감이거든요. 그다음 수용적 자세거든요.
네.
이제 그래서 듣는 거죠.
음.
그렇다고 내가 상대방의 감정과 같은 걸 느껴야 되는가? 그건 아니거든요.
음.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나는 거기에 대해서 다른 감정을 느낄 수 있는데
음. 네.
음.
적어도 그럴 수도 있었겠다.
네 그렇죠.
음.
당신이.
수용하면서.
그게 공감이잖아요.
음.
근데 그게 상대방한테 전달이 돼야 돼요.
전달되도록.
그렇죠.
음.
전달돼야 되거든요. 근데 인제 부부 간에 갈등이 생기면 이 적극적 경청을 하기보다는 상대방이 말하는 동안에 내가 반박할 거,
음. 내 말
맞아요.
예.
생각하잖아요.
예.
반박할 거 준비하는 거 많고 지적하고
예.
어.
음.
충고하고
어.
음.
네가 옳다 틀렸다
어.
음.
얘기하고 상대방은 지금 다른 사람 얘기하고 있는데 그 사람 편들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듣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많죠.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우리가 공감만 잘 해 줘도 사실은 마음이 진짜 녹아요.
음.
음.
음음음.
음.
예. 그다음까지 갈 필요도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거기서 해결이 되잖아요.
예. 거기서 해결이 되는데 이게 어려운데 유튜브에 한번 찾아보세요.
네.
정말 도움을 받으실
음.
음.
거예요. 네.
그러니까.
책을 읽고 내가 프로세스에서 다 알긴 어려우니까.
네.
자, 그래서 이 적극적 경청을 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갈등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음.
그러니까 마음이 녹아서 이건 어떤 이성적인 과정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음.
아니죠.
예, 오랫동안 한꺼번에 뭔가가 확 풀어져 버리는
네.
음.
경험이잖아요. 공감에 녹는 마음은.
네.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시간들이 사실은 필요한 거죠. 예.
네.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요. 인제 그다음에는 상대방한테 자신의 감정을 적절하게 표현하는 겁니다.
음.
예.
표현하는 거 인제.
사실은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걸 들으니까 나는 이런 감정을 느낀다 이렇게.
음. 네.
예. 뭐 아니면 화가 난다 이렇게.
음. 어.
그래서 화가 난다고 폭언을 하거나 상대를 공격하는 건 문제지만 화가 난다고 내가 낮은 소리로 말하는 데는 죄가 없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속상하고 마음 아프고 어.
예. "난 화가 나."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언성을 지나치게 높이지 않고 화가 난다고 말을 할 수 있으려면
네.
음.
평소에 요 작은 것들을 다 표현해 왔을 때 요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맞아요.
음.
내가 참고 있다가 한번 마음 먹고 말하려고 하면 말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막 감정이 격해지잖아요.
그런 분들 말을 못 해요.
네.
음.
입술이 부르르 떨리고 끊임없이 울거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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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만 떨리거나 언어를 선택을 못 하거나
음. 음.
음.
문장을 얘기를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요렇게 말하는 상태가 큰일에 요렇게 터질 수도 있지만 참다가 참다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낙타가 종이 한 장에 무너지잖아요.
음. 네.
그 사소한 자극 하나에 무너져서
네.
음.
요렇게 얘기하면 상대방은 무슨 별일도 아닌 걸 가지고
거 가지고.
음.
입술을 떨고 눈물을 흘리고
어.
음.
저렇게까지.
저렇게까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어.
근데 사실 그 사람의 역사를 보면 그거는 쌓여왔던 역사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누가 쌓았어요?
네. 내가 그러네요.
내가 쌓았죠.
음.
예.
그러니까 참는다고 참았던 게 오히려 나를 자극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끝까지 참을 수 있는 사람은 제가 관찰한 바로는 없어요.
그러니까요.
또 이게 교회 다니는 분들은 다 사랑하고 인내하라는 그 말씀을
예.
음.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까지 하다가 감당하기 너무 힘들어지는 어느 순간이 오니까 예, 터지거나
터지는 거죠.
터지죠.
무너지거나 속상해하거나.
네.
그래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제가 참 안타까운 건 뭐냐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그 성경의 진리가 내 삶에 인제 녹아 들어와서 내 삶이 되면 우리 누구나 그걸 바라는데 그것이 나를 해치지 않고 나의 행복을 해치지 않으면서 내가 그 진리를 실천할 수 있을 때는 우리가 꿈꾸는 게 그
음.
음.
상태잖아요. 그
네.
네.
성령의 성품의 열매, 9가지 열매, 그 열매를 우리가 맺고 싶어 하죠. 근데 성품의 열매를 우리가 그 에베소서 그 말씀에 있는 성령의 열매를 맺었다면 우리는 억울하지 않을 거예요.
음.
그렇죠.
억울하지 않을 거고 화가 날 수 있지만 이렇게 입술을 떨면서 울어야 할 만큼 화가 나지도 않을 거예요.
음. 지는?
음.
네.
어지간해서.
음.
네.
이제 그렇게 성령의 열매를 내가 맺어서 그렇게 하시는 거는 가능한데 그게 아니라 율법으로,
음.
음.
율법으로.
하나의 규칙으로
음.
그렇죠.
사랑해야 돼. 어떻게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어요?
음.
불가능하죠, 사실은.
음.
사랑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교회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안타까운 건 뭐냐면 굉장히 이중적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음음.
그렇죠. 괴리감이 좀 있죠.
네,
예,
예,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교회에서 쓰는 가면 따로 있고, 예,
네.
맞아요.
집에서 사는 가면 따로 있고, 이제 이렇게 되는
가정에 가면 또 다르고.
네.
부분들이
그걸 또 이제 아이들이 집에서 보게 되니까
음.
아이들이 집에서 보게 되니까 떠나게 되고 나는 교회는 절대 안 갈 거야.
교회를 또 떠나게 되고, 예. 안 갈 거야.
절대 안 갈 거야.
교회 다니는 우리 엄마가 어떻게 사는지
내가
어.
봤어.
아니까. 예.
그 엄마가 집에 와서 어떻게 하는지 나는 경험했어. 뭐 이렇게.
네.
밖에서 그렇게 하니까 안에서 더 혹독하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럴 수도
왜냐면 밖에서
음.
있죠.
지쳤잖아.
왜냐면 그게 그만큼 나를 막 옥죄이면서 눌렀잖아요.
옥죄이면서 했잖아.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고 생각해요.
음.
아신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율법적으로 그거를 실천할 수 없다는 걸 아시고 주신 게 신약의 복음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거기서 좀 자유해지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번째는 뭘까요?
네 번째는요.
뭘까요?
지금 여기 here and now의 문제만 다뤄야 된다는 겁니다.
음.
남자분들이 제일 힘들어하시는 게 이제 20년 전 거 다 나오는 거죠.
<laughs> 옛날 거.
그렇죠.
<laughs> 자기 말이야. 막.
다 나오는 거죠. 왜 나오냐면 20년 전에 걸 계속 끄집어냈는데 한 번도 내 남편이 거기에 대해서 공감해 준 적이 없네.
그치, 해결이 안 된 거지.
해결이 안 되네. 그러니까 그게 딱 에너지를 묵은 채로 안에 딱 있는 거예요.
맺혀 있어.
음.
그랬다가 또 자극이 들어오면 또 튀어나오는 거예요.
음.
네.
두더지처럼 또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기억은 변연계라는 부분에 저장된다고 하는데 이 변연계는 시간 정보가 없대요.
시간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상처는 어제 일처럼 생생하다.
<laughs> 어제 일처럼.
음.
진짜 어제 일처럼 생생하거든요.
맞아요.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죠?
그러니까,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고 어제 일처럼
네.
그러니까.
네.
episodic memory, 그 에피소드적인 기억이라고 하는데 그 기억들은 정말 생생하거든요.
어.
음.
음.
그거는 변연계가 시간 정보가 없어서 그렇대요. 근데 남자분들 놀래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다 기억해서 끄집어내는지 놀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자꾸 해.
애기 낳았을 때 그 서운한 거 지금까지 얘기해요.
<laughs>
그거는 사실 아기 낳았을 때 서운한 거는요. 존 가트맨하고 줄리 가트맨 박사의 그 부부치료 프로그램에 보면 굉장히 크리티컬 타임이에요.
여자들한테 있어서.
중요하군요.
예, 오늘 집에 가셔서 빨리 <laughs>
아주.
<laughs> 이절 듣고 해야 돼요?
어.
예, 용서를 구하시고 힘들었겠다.
<laughs>
네가
어.
네.
정말 서운했겠다.
아, 어,
어.
내가 그런 줄 몰랐다.
어.
그 이론 그 프로그램 중에서 딱 집어서 여자들이 마음이 상하고 그걸
어,
음.
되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라고 해서 나와요.
음. 아예 딱
음.
아예 그 시기를 지칭해서
고식이라고?
아, 그러니까 아직도 현재
얘기해요.
어.
진행형인 거네요?
어.
진행형이죠.
어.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마다 국장님 말씀하시는 톤을 보면 한 번도 진심으로 공감하면서 사과하신 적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어.
저 얘기를 언제 안 하나, 안 할 때만
<laughs>
네. 네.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맞죠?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오늘 여자 남자 진행자가 하나 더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상담질을 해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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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아요. 제가 여성 편향이라는 거
어.
아,
어 네.
알아요. 예, 제가 극복할 수 없는 한계죠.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아, 공감합니다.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예.
공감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댁에 가셔서 사실 그 사모님한테 공감해 주셔야 돼요.
음.
음.
공감해 주셔야 공감이 결코 지는 게
음. 아닌
아닌 거죠.
아니거든요.
건데.
그래서 지금 여기에 문제만 다뤄야 되는데 우리가 감정 왜 이러냐면은 우리의 감정이요, 이런 특성이 있다고 해요.
음.
그것을 인정하거나 그걸 표현할 때만 소멸된다고 해요.
음.
인정하거나 표현할 때만 소멸이 된다.
네. 저는 감정을 왜 자꾸 상담실에서 표현하게 하는지 몰랐거든요.
음.
근데 이 문장을 어느 책에서 보게 됐어요.
음.
이것도 관상기도에 대한 책에서 보게 됐어요. 예.
어.
그런데 우리 감정은 인정하거나 표현할 때만 소멸되는 거예요.
음.
어.
그랬겠다가 인정이잖아요.
어. 어 네 그렇죠.
표현은 내가 그걸 드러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어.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here and now에 왜 집중 못하게 되냐면 과거에 그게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게 쌓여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줄줄이 끄집어내죠. 그러면 또 끄집어내 하고 이쪽에서는 귀를 닫죠.
음.
네.
귀를 닫으면 나중에는 뭐로 싸웠는지는 다 까먹고 그거 가지고 또 둘이서 실강의하고
모르고. 그러니까.
싸우게 되고.
있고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도 몰라요.
네.
왜냐하면 이쪽에서는 귀를 닫고 수세란 말이에요.
모르고.
이쪽에서는 그때 감정이 올라와서 더 격앙돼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이걸 안 하시려면 사실은 작은 것들을 표현해야 되는데 제가 이 문장, 이 글을 원고를 쓰면서 드는 생각이 그럼 지금까지 작은 것들을 표현 못 해온 부분은 어떻게?
어떻게, 네.
그러니까.
그죠?
네.
돌이키지 못한 부분은 어떻게?
음.
그런 부부들은 어려우시겠지만 과거의 이야기를 서로 하고 들어주는 시간들을 가지셔야 돼요.
아 과거의 이야기를.
음. 네.
그럼요. 그 시간이 없이 이걸 적용이 안 되잖아요.
그러네요.
Here and now에 어떻게 있어요? 옛날 게 더 생각나는데.
어. <laughs> 지금 거보다는.
그죠? 지금 거보다는 더 강한 감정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들을 가지셔야 돼요.
음.
그냥 들어주기만 하는 시간.
음.
상대가 얘기하면 그랬겠다. 그랬을 수 있겠다. 예. 굉장히 위로가 되거든요.
네.
음.
반대도 마찬가지. 남편도 억울할 거 아니겠어요. 그죠?
네.
하셔야 되고 다섯 번째는요.
인제 보통 싸움을 얘기를 들어보면 한쪽에서는 화를 터뜨리고 한쪽에서는 침묵해요.
가만히 있는 거죠.
네. 가만히 있는 거죠. 근데 어떤 분들은 침묵이 화보다 낫다고 생각하시는데 아니거든요.
음.
네.
음.
답답하잖아요.
답답하기도 하고 상대방이 침묵할 때 어떻게 느끼냐고 물어보면 자기를 무시한다고 느낀다. 예.
음.
근데 자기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느낀다. 뭐 별 얘기가 다 나와요.
음. 음.
그러니까 침묵이 주는 메시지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분노를 터뜨리는 것보다 아이들이 보기에는 좀 데미지는 덜하지만 그래도 침묵이 주는 메시지는 본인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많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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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그래서 침묵하지도 말고 화를 터뜨리지도 말고 평상적인 어조로 화났다고 말하려면
음.
네.
작은 것들을 말씀하셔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부들은 과거 이야기를 한번 하는 시간들을 장기간 가지셔야 되죠.
네.
네.
음.
그래서 서로 그 얘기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들어주시는 시간들이 필요하고 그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할 수 있죠.
예.
자.